안녕하세요. 반려동물 가족을 위한 브랜드 베이컨을 운영하고 있는 깃컴퍼니의 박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4가구 중에 한 가구는 개나 고양이를 양육하고 있을 정도로 반려동물 가족은 우리 사회에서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하면서 많은 스타트업과 대기업에서 여러 가지 신제품과 서비스들을 출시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판단하기로는 아직 반려동물 가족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접근하고 있는 곳은 전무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가 가장 근본적인 문제라고 생각하는 반려동물 양육에 있어서 천문학적으로 발생하는 시간과 노력, 비용을 저희 main pain point로 규정을 하고 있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지만 반려동물 가족이 훨씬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삶을 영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세 가지 BM으로 저희는 사업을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저희가 시작했던 비즈니스 모델은 매달 새로운 테마로 출시되는 장난감 반려견 놀이 키트입니다. 놀이 키트 구독 서비스입니다. 장난감과 간식, 용품이 매달 새로운 테마에 맞춰서 제공이 되는 구독 서비스이고, 한 번만 신청을 하면 내 반려견의 여가와 놀이의 문제들이 모두 해결되는 구독 서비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최근에 저희가 시작한 베이컨 밥 솔루션이라는 사료 구독 서비스는 사료 최저가 구독을 보장하고 추가로 사료를 급여를 할 때 함께 이제 급여하면 좋은 간식과 치아관리 껌과 같은 식품들을 정기 구독으로 제공하면서 역시 한 번의 신청만으로 사료 구매 그리고 식품 구매와 관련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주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베이컨 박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 장난감이나 간식이나 용품들의 상품들이 PB 상품으로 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양육에 필요한 모든 용품들을 저희 자사 온라인몰에 판매를 통해서 구독 서비스 외에 양육과 관련된 쇼핑 경험도 혁신을 하고자 접근을 하고 있고요. 앞서 설명드렸던 베이컨 박스와 베이컨 밥 솔루션과 같은 구독 서비스와의 멤버십 연계를 통해서 무료 배송 그리고 전용 상품 제공 등의 혜택으로 연계하면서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